요즘 경기가 좋지 않다 보니 다들 하는 말이 있죠. 들어오는 돈은 없는데 나가는 돈만 있다. 특히 사업체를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부분을 더 체감하고 있을 텐데요. 다행히도 합법적으로 정부에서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한 고수 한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2년차 노무사 이철입니다.
정말 합법적으로 돈을 줍니까?
그렇습니다. 정말 돈을 줍니다. 워낙 지원제도의 종류가 다양하고 자격 요건이나 여러 가지를 살펴봐야 하기 때문에 아는 사람만이 누리는 혜택이죠.
이런 좋은 정보는 함께 알고 함께 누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그래서 오늘 두 가지 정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기업을 운영할 때 우수한 인재를 채용하고 유지하는 건 기업 성장에 도움이 되지만 인건비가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특히 육아휴직으로 업무 공백이 생겼을 때 사업주 입장에선 난감할 수 있죠. 이럴 때 지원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몰라서 이중으로 보험료를 납부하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 이중 부담을 덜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육아휴직 지원금 아닌가요? 이거는 모르는 사람이 있나 싶은데.
육아 지원 제도는 크게 임신기, 출산기, 육아기 지원이 있는데요. 네. 그런데 2025년에는 육아기 지원금이 대폭 확대 개편되었습니다.
확대됐다는 거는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더 늘어났다는 거죠?
네, 대표적인 게 육아휴직 지원금입니다. 남녀고용평등법에 따라 육아휴직을 30일 이상 허용한 사업주에게 근로자 1인당 월 30만 원씩 지급됩니다. 거기에 특례 지원금이 있는데요.
네.
임신 기간을 포함하여 만 12개월 이내의 자녀를 대상으로 육아휴직을 3개월 이상 연속으로 사용하도록 해준 경우에는 첫 3개월 동안 200만 원, 이후부터는 월 30만 원을 지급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2025년 지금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네, 거기에 또 하나 있습니다.
네.
2025년 개편에 따라서 육아휴직을 허용한 근로자가 남성이라면 10만 원씩 지원금이 추가됩니다.
육아휴직을 하는 분이 남성이라면 10만 원의 지원금이 추가돼서 육아휴직 지원금은 40만 원, 특례 지원금은 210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네요.
네, 사업장별로 첫 번째, 세 번째 남성 육아휴직 사례에 대해서만 지원됩니다. 또한 회사는 근로자에게 30일 이상의 육아휴직을 허용해야 하고 나누어 사용하더라도 합산일이 30일 이상이면 무방합니다.
이 고용주 입장에서는 육아휴직을 간 근로자가 있다라고 하면 새롭게 인력을 또 공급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것도 사실 부담 아닙니까?
네. 그렇죠. 네. 그럴 때 대체 인력 지원금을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대체 인력의 인건비 일부를 보조해서 기업의 재정적 부담을 줄여주는 건데요. 기존에는 출산 전후 휴가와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만 지원 대상이었지만 2025년부터 육아휴직도 추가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대체 인력을 파견 근로자로 사용한 경우에도 지원받을 수 있고 지원 수준도 대체 인력 1인당 매월 최대 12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출산이나 육아로 인해 생긴 공백을 채우기 위한 지원금이기 때문에 대체 인력을 고용하기 전 3개월부터 고용 이후 1년까지 다른 근로자를 이직시키지 않아야 합니다.
네네.
그리고 육아휴직 지원금 특례에는 대체 인력에 대한 인건비 지원이 포함되어 있어 중복 지원은 안 됩니다.
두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그 두 번째가 이중 부담했던 보험료를 돌려받을 수 있다.
네.
이 내용이었거든요. 요건 또 뭔가요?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네.
한 건설 현장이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건설 현장에는 다양한 기계들이 필요하죠.
그렇죠.
그래서 건설 기계를 대여하는 업체가 기계를 보내면서 그 업체에 소속된 건설 기계의 조종사, 즉 운전원을 함께 파견했어요.
네. 네.
그렇다면 건설기계 조종사의 산재보험료는 누가 납부해야 할까요?
건설기계 업체에서 이걸 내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니에요?
네, 2018년 이후 건설 현장 내의 임대차 계약에 따라 건설기계를 포함한 건설기계 조종사를 파견하는 경우 이를 맡고 보수를 받는 도급에 해당합니다.
예.
그래서 산재보험은 일을 시킨 수급자인 해당 건설회사가 내야 합니다.
오, 이게 2018년부터 달라진 내용인 거예요?
네.
그걸 모르고 산재보험료를 만약에 이중으로 냈다라고 하면 이거 돌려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런 사례가 많이 있습니까?
네, 한 예로 A 사업장은 건설기계 임대차 사업을 하면서 건설 장비와 건설기계 조종사를 함께 건설 현장에 파견했는데 당연하게 근로자를 파견했으니 해당 근로자에 대한 산재보험료를 납부해 왔습니다.
네.
그런데 해당 사업장과 보험료 관련 상담을 진행하던 중 2018년부터 건설기계 조종사의 산재보험료는 해당 근로자의 소속 사업장이 아닌 원수급인 이를 맡긴 건설회사라는 것을 알게 되어 환급을 신청하였고 3년 동안 근로자 13명에 대하여 과오납한 산재보험료 무려 6천만 원을 환급받았습니다.
네. 네. 와. 이거 몰랐으면 그냥 날리는 돈 아니에요. 쉽게 얘기해서.
맞습니다. 네.
예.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예.
건설기계 관리법상 건설기계가 다양하거든요.
네네.
건설 현장 내 임대차 계약에 따라 건설기계를 포함한 건설기계 조종사를 함께 파견하고 있는 사업장. 건설기계 조종사의 보수총액 신고 시 건설 현장에서 근로한 기간 동안 발생한 보수를 포함하여 신고한 사업장에서는 한 번쯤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증빙해야 환급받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건설기계 임대차가 이루어졌는지, 건설기계 종사자의 파견이 이루어졌는지 다 확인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러한 사실을 증빙하기 위해 필요한 서류가 있는데요.
네.
장비 임대차 계약서, 근로계약서, 작업일보, 공사 현장 입출입 대장입니다.
자, 이제 서류가 준비가 됐습니다. 그 이후에는 어떻게 또 진행이 되나요?
이 산재보험료를 징수하는 기관인 근로복지공단에 보수총액 수정신고를 해야 하는데요. 산재보험료의 기준이 되는 보수총액을 조정하는 작업을 진행한 후 과오납한 보험료의 환급을 요청하게 됩니다.
본인 혼자 스스로 해결하기 쉽지 않은 일들이 생길 것 같다는 예상이 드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고수님을 찾는 거 아니겠어요?
환급 절차 이후에는 건설기계 조종사들의 근로계약서를 그 사업장의 상황에 맞게 하후 조치를 함께 진행해 드렸습니다. 환급 절차에 대해 설명하고 필요 서류를 안내하고 근로복지공단과 소통하고 마지막으로 노하우를 더했습니다.
자, 아는 만큼 받을 수 있는 것이 국가 지원금이다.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는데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꼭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는 사람만 국가보조금을 받는다는 것은 좀 억울한 측면이 있죠.
그렇죠.
어려운 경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게 지원금을 받으시고 몰라서 더 낸 보험료가 있으면 당당히 환급 받으시면 좋겠습니다.